휴, 이놈의 기획안 드디어 다 끝냈네.
오, 생각보다 빨리 끝냈는데?
며칠 동안 밤새가며 만들었거든요.
고생 많았겠네. 그럼 잠깐 봐볼까?
네, 부장님.
오호, 이거 아이디어 좋은데? 크흠, 김재보 주임, 나랑 얘기 좀 할까? 이거 만드느라 고생한 건 나도 아는데 이 기획안은 내가 가져갈게.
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제가 이걸 어떻게 만든 건데 이걸 가져가시겠다고요?
나 이번엔 진짜 승진해야 되거든. 애는 커가는데 들어가는 돈이 많다 보니 이걸 어쩌겠어. 근데 김주임은 아직 미혼이고 아이디어도 좋으니까 승진하면 내가 확실히 밀어줄게. 알았지?
아니요, 그건 안 되겠는데요?
뭐야? 안 되긴 뭐가 안 돼? 사람이 좋게 말하니까 내가 웃음나? 상사가 까라면 깔 것이지 뭐 이렇게 말이 많아. 시끄럽고 내가 하란 대로 해.
부장님이 아무리 그러셔도 제 기획안을 이런 식으로 가져가 버리시면 그게 도둑질하는 거랑 뭐가 다른데요?
허, 하여간 요즘 MZ들은 왜 이렇게 개념들이 없지?
네?
너가 이런 기획안을 쓸 수 있던 이유가 뭐겠어? 평소에 내가 팀을 잘 아우르고 서포트를 잘해줘서 그런 거 아냐? 그럼 이 기획안도 내가 가져가는 게 맞는 거지.
아니, 그게 무슨...
어차피 위에다 보고할 땐 충분히 내 공으로 돌릴 수 있는 명목이 있다고. 넌 내 부하 직원이니까. 그럼에도 너한테 먼저 얘기해서 양해를 구했으면 고마워해야지 못 주긴 뭘 못 줘. 너한텐 애초에 선택권이 없다고. 그니까 그런 줄 알아. 다 해서 얼마죠?
15,000원입니다.
자, 그럼 이걸로 계산.
야핫! 손님 괜찮으신가요? 129 129!
저혈당 쇼크.
저혈당 쇼크요? 이거 사탕입니다. 얼른 드세요.
하음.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어. 아가씨는 내 생명의 은인일세.
아니 뭐 사람으로서 해야 될 일을 한 것뿐인데요 뭐. 하하.
이거 어떻게든 보답을 해야 하는데.
아우, 열불나! 망할 놈의 부장 그 자식 때문에! 안 되겠어. 지금 스트레스 만땅이라 오늘은 폭식이다!
제가 갑자기 왜 저러지?
아는 사람이에요?
아, 제 친동생입니다. 야, 회사에서 뭔 일이 있어서? 갑자기 왜 안 하던 짓을 해?
아니 글쎄! 내가 며칠 동안 밤새가면서 힘들게 기획안을 만들었더니 부장놈이 그걸 보고는 날름 빼앗아가 버리잖아.
엥? 진짜? 아니 뭐 그런 쓰레기가 다 있어? 와, 듣는 내가 다 열받네.
잠깐, 아가씨 혹시?
네? 저요?
아이 깜짝이야. 아니 어떤 놈이야? 노크도 없이 부장실에 박차고 들어오는 놈이. 나다. 너? 아니 회장님이 여기까진 어쩐 일로? 이 영업팀에서 이번 사업 기획안 올린 사람이 자네인가? 잠깐, 설마 그 기획안을 보고 감동 먹으셔서 친히 여기까지 행차하신 건가? 네, 맞습니다. 하하, 맞긴 뭐가 맞아? 그 기획안 김주임이 쓴 거라며? 아니 그게요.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. 김주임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.
거짓말이요? 이래도 제가 거짓말이에요?
이거 만드느라 고생한 건 나도 아는데 이 기획안은 내가 가져갈게. 아니 그건 또 언제 녹음했어?
제 이름은 김제보. 저는 제보를 하기 위해서 항상 녹음기를 들고 다니거든요.
허, 니까 모지는구만. 왕부장, 네. 이게 부장씩이나 돼가지고 지 부하 직원 아이디어를 가로채? 이제 보니 부장까지 간 이유가 이런 식으로 온 거였구만. 아, 아닙니다. 이번 한 번만 그런 거지 저 진짜 제 힘으로 올라온 겁니다. 시끄러워. 구액? 자네 같은 월급 루팡은 더 이상 우리 회사에 필요 없으니까 당장 짐 싸서 나가. 네? 아니 회장님, 그래도 제가 이 회사에 몸담은 지가 20년이 넘었는데 한 번 실수한 걸로 해고하시는 건 정말 너무하시지 않습니까? 제가 잘리면 당장 처자식들은 어떡하라고요? 그걸 아는 놈이 이딴 짓을 벌여? 아 회장님, 제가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. 한 번만 더 이러면 그땐 잘려도 군말 안 할 테니까 그간의 충심을 생각하셔서라도 이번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? 자네 같은 인간은 있어봐야 꼰대지만 할 텐데 그럼 자네 밑에 있는 직원들이 자기 역량을 제대로 펼칠 수 있겠어? 이사다리 난 것도 다 자네가 벌인 업 보니까 달게 받고 짐 싸서 나가. 아 회장님, 이거 안 놔? 으아! 자, 그만 돌아들 가자고.
잠시만요, 회장님.
응?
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 정말 억울했는데 이 은혜 어떻게든 갚을게요.
김주임이 낸 이번 기획안 잘만 성공하면 대리로 특진시켜 줄 테니까 열심히 해보도록.
정말요?
그리고 김주임 언니에게 고맙다고 다시 한번 전해주고.
네? 저희 언니요?
내가 은혜를 입었거든. 그럼 다음에 또 보자고.
네, 회장님.
응? 갑자기 왜 이렇게 귀가 가렵지? 누가 내 얘기하나?